안녕하십니까. 경희인수한의원 원장 한의사 하운기입니다. 예. 오늘은 이제 코로나 시대에 이제 추석 때, 추석이 다 와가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추석 때 얼마 모이지 말라 그랬잖아요. 모이지 말고 뭐 옛날에도 뭐 조선왕조실록 봤을 때 별로 이제 전염병 있을 때는 안 모였다고 하는데, 어떻게 이제 그러면 얼만큼은 모일 수 있나? 얼만큼 하면 좋을까? 이런 생각들을 해봤는데요. 이제 그거에 대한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제가 볼 때 평소에 잘 모이는 사람들은 모여서 몇 명 정도는 차례도 지내고 해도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그게 멀리서 와서 자주 안 보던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하지 말자 이런 건데, 그러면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인가 해서 영향 만들어야 되나 했는데, 혹시나 어떤 하나의 의견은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말씀드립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이제 가족들 있잖아요. 그리고 가까이에서 이제 친척이다, 시댁이 됐든, 본가가 됐든 처가가 됐든 간에 수시로 잘 만난다. 지금도 우리가 서로 서로의 바이러스에 대한 걱정 별로 없이 밥도 같이 먹고 마스크 안 쓰고 이야기할 수 있다. 이런 사이 정도라면 차례를 같이 하면서 이렇게 명절을 즐겁게 보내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왜냐면 평소에도 바이러스를 같이 나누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평소에도 그랬는데 아무 일 없었으니까 일부러 차례도 안 지내고 일부러 산소에 가서 거기서만 한다, 그렇게까지 줄여야 되나, 그렇게 할 필요는, 그렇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당연히 해도 되죠. 근데 이제 거기에서 하나의 기준이 되는 게 자주 안 봤던 사람들이 꼭 봐야 하는가, 명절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서로서로 거리 두기를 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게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지 않나 싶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얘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차례를 꼭 하고 거하게 하잖아요. 사실은 안 한다고 해도 차례성 비용 이래갖고 한 20만 원 이렇게 나오면서 20만 원 써서 한 상 차린다는 게 그게 이렇게 보통 일은 아니잖아요. 보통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랬을 때 이번에 추석에서 그렇게 해야 하나? 저는 건강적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꼭 안 해도 되지 않나 싶어요. 지금 다들 힘들어요. 힘들어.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코로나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스트레스 상황도 많이 있는 것 같고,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으면 편하게 하려는 노력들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꼭 뭘 해야 된다, 차례상 꼭 차려야 된다 하려면은 또 여러 사람이 해야 되는데 그걸 또 한 사람, 옛날에는 그래도 그 전날 와가지고라도 몇 명이서 했다 그러면 또 혼자서 하거나 해야 될 수 있는데 그런 사람한 그거를 담당하는 사람이 너무 힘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. 왜냐면 그 사람도 또 마스크 쓰고 지금까지 다니면서 코로나 걸렸든 안 걸렸든 서로 조심하고 다니는 이 상황이 쉬운 상황은 아니니까, 그래서 하더라도 진짜로 약식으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하고 싶어서 좋아서 하는 거고, 만들어서 반찬 나눠 먹고 그렇게 한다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하고 싶다면 해도 되는 것 같은데, 제가 요즘에 이제 한의원에서 있다 보면 다들 좀 힘드는 것 같더라고요. 옛날보다 아픈 통증의 양상이나 이런 어떤 짜증의 정도도 더 많아지는 것 같고, 코로나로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벌써 2월 달부터 생각하면은 7달 돼가잖아요. 그러니까 7달, 8달 다 돼가는데 그게 참 쉬운 기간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체력도 많이 빠진 것 같고, 그러니까 서로서로 배려하고 도와주면서 적당히만 할 수 있으면 좋지 않겠나. 적당히 하고 서로 즐겁고 힘들지 않은 정도까지. 그리고 평소에 모였던 사람들은, 평소에 몇 명 모여서 잘 지냈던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연휴도 있고 하니까 또 짧게 짧게 봤던 것보다 좀 더 길게 봐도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또 정을 또 나누고 또 관계를 더 돈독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이야기 결론은 평소에 봤던 사람들은 모여서 밥도 먹고 그렇게 추석을 보내면 더 의미 있는 게 될 것 같고, 굳이 멀리서는 내가 다른 사람을 보호해야 되고 내가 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도 다른 사람 피해가 되지 않으려면, 바이러스를 교류하지 않으려면 이렇게 오랜만에 꼭 봐야 되지는, 오랜만에 보는 일은 자제해야 되지 않나. 예. 오늘은 이 정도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